네, 백운기의 시사1번지 설 특집으로 계묘년 정치 운세를 짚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전망하는데 정치인들 운세가 올해 어떨까 살펴보고 있는데요. 앞부분에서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표 지금 살펴봤습니다. 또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2부에서 좀 빨리빨리 봐주시고, 이재명 대표 운세, 박원석 의원은 사면초가다. 그리고 윤경호 의원은 관재수 걸릴 위험이 있다. 그리고 지금 정기남 교수께서는 앞에 큰 구덩이가 파있는 형국이니 사즉생의 각오로 이걸 돌파해야 된다. 이렇게 조언까지 해주셨습니다. 정군기 교수,
네.
뭐라고 그럽니까? 이 볼 것이 아주 궁금합니다만.
네, 저는 그 점을 좀 세 분과는 좀 다르게 봅니다.
예.
제가 뭐 민주당 쪽은 세 분보다 잘 모르지만 뭐 제 느낌에는 이재명한테는 지금 또 빛이 보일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쪽으로 찾아가야 되겠네.
지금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그 상반기에 보약을 잘 먹고 이 검찰에 잘 버틸 수만 있다면 하반기부터는 이재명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 저는 항상 그 정치평론하면서 느낀 게 정치는 법보다 위에 있고 검찰보다 위에 있고 하는 걸 항상 느끼거든요. 그러면 하반기부터는 총선 정국으로 갑니다. 그건 뭐 비명계가 있다고 하지만 공천권 쥐고 있는 사람은 이재명인데 줄서게 돼 있고 말이죠. 이재명의 개인 리스크를 당하고 분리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이재명이 잘 버티기만 하면 저는 이재명의 시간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당장 그 증거로 이제 김성태를 구속을 했는데 변호사비 대납 혐의가 없어요. 이것도 아직 검찰이 준비가 안 됐다는 얘기고, 대장동 소환도 지금 검찰이 뭐 이틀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나오는 거 보면은 준비가 덜 됐고, 정진상이하고 김용이 버티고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지지부진하게 그 수사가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기소가 되고 재판으로 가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하반기부터는 총선 정국으로 가면 이재명의 시간이 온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이재명은 그 비명계의 바람대로 따로 떨어져 나와가서 뭐 갈 그럴 가능성도 없을 것 같고요.
예.
민주당하고 이재명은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부하고 뭔가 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예.
연초에 보약을 잘 먹어야 된다.
예.
보약 팔려고 하시는 얘기는 아닙니까?
아니 제가 뭐 특별히 그분한테 드릴 건 없고요.
예.
예, 그 상황을 보니까 이제 그렇다는 말씀이죠.
예.
예.
어떤 보약을 먹어야 되는지는 혹시
그러니까 검찰에 이분이 나가서 그동안에 갖고 있는 여러 본인의 그 디펜스할 자료들을 정말 멘탈 강하게 버틸 수 있다 하는 그런 그 모양을 보아야 되겠죠. 네.
제가 뭐 역술인들을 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 대체로 이제 비즈니스한 방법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적 뭐 이런 것 좀 그 하려고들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렇죠. 이제 예, 방법이니까. 아무튼 뭐 세 분을 찾아가도 별로 해법을 찾지 못한 이재명 대표는 우리 정군기 도사님을 찾아가면 조금 힘이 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올 하반기 한번 결과를 보시죠.
자,
실제로 근데 그런 기운이 약간 지금 분위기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아니 정군기 교수님한테 이렇게 찾아갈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뒤늦게 또 여기가 <laughs> 확 저런 분들이 있어요. <laughs>
지난주에 이재명 대표를 직접 만난 분이 얘기해 주는데요.
개딸들을 의식해야죠.
생각보다 많이 안정돼 있더라.
아,
탄단하더라. 단단하더라. 이 상황을 아주 풀어가려고 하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려움을 안 겪고 어떻게 큰 정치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 시련을 이겨내느냐 못 이겨내느냐, 본인의 정치 미래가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거죠. 자, 윤석열, 이재명 두 분에 대한 정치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가나다 순도 되고 또 관심 순도 되고 나경원 전 의원 운세를 좀 봅시다. 어디 이번에는 정기남 도사가 먼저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 뭐 절체절명이죠. 나경원 <laughs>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정말 이번 이 2월 그러니까 음력으로 1월이죠. 1월.
예,
음력으로 1월 지금 설 어저께 설 지냈지 않습니까?
예.
이번 주가 나경원의 앞으로 정치 인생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저는 분석이 될 거라고 보여요.
도사님, 그러면 동쪽으로 가야 할까요? <laughs> 서쪽으로 가야 할까요?
제가 볼 때는 중앙으로 가야 됩니다. 중앙, 중원으로 가야 됩니다. 결국 국민의힘이 가야 될 방향도 수도권이고 중원이거든요. 중원을 이끌 본인 대중정치인이 되겠다. 이런 어떤 그 뭐랄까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지금까지 이번에 분명히 어떤 전당대회를 통해서 대중정치인으로 다시 한번 평가받을 저는 기회가 기다려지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나경원 의원이 뭐 이번 주 이제 결국 이 어려운 시련 속에서 주저앉아 버리면 저는 그동안 나경원 의원에게 쓰여진 그 평가가 뭐였습니까? 뭐 금수저 정치인 또는 뭐 권력 주변만을 이렇게 주변에서 곁불만 쬐는 어떤 정치인 이런 평가가 아직도 남아 있잖아요. 그 평가와 함께 저는 정치적 생명 자체가 매몰될 가능성이 크다.
예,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나경원은 이번 주 어떻게 돌파하는지 좀 지켜볼 대목입니다.
중원으로. 예, 중원으로 가라. 그리고 지적이 왔습니다. 아까 관제수 윤경호 의원 말씀이 맞대요. 그러니까 그 관에 있으면서 뭐 이렇게 당하는 게 아니고 관으로부터 재앙을 받을 운수.
감옥 갈수라니.
예, 예.
그게 관제수네요.
저도 네, 네.
아, 관제수.
옛날에 그 말이 잠깐 생각이 났어요. 그 건달 생활을 하는 후배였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나는요, 만났다면 판검사고 탔다면 관차예요. <laughs> 좀 썰렁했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자, 중원을 향해서 가라. 그러면 살 길이 보일 것이다. 정군기 도사님, 나경원 전 의원 한번 봐주십시오.
예. 예. 나경원 전 의원은 역시 구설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에 나경원 의원이 망가진 게 나흘 전에 윤심은 내 편인데 윤핵관들이 왜곡해가지고 문제가 터졌다. 이것 때문에 급전직하한 거 아닙니까? 초선들이 들고 일어나고 뭐 용산에서 저격을 하고 해서 정말 말을 이때는 정말 조심해서 갔더라면 지금 나경원은 아주 그 주판화를 세게 퉁길 수 있는데 지금 완전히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에서 된 결과는 나흘 전에 그 아침에 메시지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경원 전 의원 좀 아는데요. 이분이 모르는 기자가 없고 모르는 평론가가 없습니다. 우리 앵커님하고도 뭐 잘 아실 거로 생각이 되는데 모든 주위의 사람들의 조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밤새 판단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 그러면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구설수가 나오고 잘 듣지 않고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나경원 전 의원이 전의를 불태우고 있어서 지금 뭐 출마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는데 출마를 해서 당대표가 되더라도 저는 저 말 조심하고 옆 사람 말 잘 듣고 그런 구설수를 조심해라.
예. 구설수를 조심해라.
네.
박원석 의원.
저는 뭐 아니면 도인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이 진퇴양난이잖아요. 나아가기도 그렇고 물러서기도 그렇고 나아가도 도고 물러서도 도면 아니 모험이지만은 저는 뭐가 되는 거에 걸어봐야죠.
예.
그래서 정치인이 그냥 총선 공천 한 번 더 받고 국회의원 한 번 더 할 거면은 여기서 수그리고 물러서는 것도 방법인데 나경원 의원의 꿈이 그게 아니라면 지금까지 본인이 그렇게 정치를 해오진 않았지만 이번에 이제 승부를 걸 때가 됐고 정말 맨주먹 굵은 피로 한번 내가 도전해 보겠다 이런 자세가 필요한데 너무 그동안에 이제 이 따뜻한 곳 양지를 찾아다니는 정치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러기 어려울 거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해요. 저도 사실은 그 전망에 가까운데 근데 사람이 또 의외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한식에 죽으나 청명에 죽으나 어차피 죽는 거라면 한번 도전해봐야죠. 제가 보기에 뭐 대통령이 언제까지 영원히 뭐 권력을 누리겠습니까?
뭐 아니면 더 청명에 주거나 한식에 주거나 대체로 점괘가 좀 불길합니다. <laughs>
아니 어차피 죽는 수예요. 어차피 죽는 수인데 기왕 죽을 바에는 덤벼봐야 된다.
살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 덤벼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윤경호 의원한테 찾아와 봤습니다.
주저주저 하다가 주저앉을 상이다.
아이고,
제가 지지난 시간에 어른이 키 크는 거 아닙니다.
예.
평소에 하는 걸로 봐서 결기를 보여주기 어려울 겁니다라고 거듭 넘겨 짚었는데요. 지금은 결기를 보여줘도 어렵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게 그 설 전에 18일이었나요? 19일이었나요? 대전시당에서 주최하는 신년 인사회라는 거 있었어요. 국민의힘. 그때 그 전날이었나요? 그날 오전이었나요? 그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이 나경원 의원을 향해서 직격탄을 한 번 더 날렸고 그동안에 하고 다니는 행태를 처신을 대통령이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고 얘기했고 대통령이 알아서 내린 결정이다라고 얘기했고 그다음에 초선 의원 뭐 47명인지 50명인지가 때로 참 그것도 저는 정말 국민의힘의 수준을 보여주는 이런 표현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꼴불견이었다고 저는 봤는데 그때 나경원이라는 정치인이 아 국민의힘에서 완전히 왕따를 당하는구나 라는 게 제 눈에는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처신이라고 그랬죠. 예. 예, 예.
그 신년 인사회 하기 전에 나경원 의원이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자맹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기자들이 결심을 했느냐 그랬더니 할 말 없다 이렇게 네 글자만 얘기하고 말아버렸고 그리고 나서 지금 그 이후로 계속 자맹인 거 맞잖아요. 근데 이제 주저주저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주저주저 하다가 결국은 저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는 게 이 국민의힘 내에 이 왕따를 시키는 이 분위기가 정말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이제 전학 갓 온 친구 하나 그냥 구석에 몰아놓고 왕따 시키는 것보다 더한 분위기인 것 같아서 아 이게 정말 한국 정치의 수준인가 싶은 생각 함께 나경원이라는 정치인은 결국 주저앉은 형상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나경원 의원 정치 운세 올해가 상당히 좀 험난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한번 봅시다. 그다음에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안철수 의원, 정국기 교수부터 한번 좀 봐주십시오.
네. 그 강가에 가면은 뭔가 보일 것 같아요. 이 어부지리.
아,
예. 꾸준히 뭐 여론조사를 보면은 20% 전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회가 생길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새 집에 들어가 가지고 윤심을 업은 김기현 의원하고 지금 뭐 더블 스코어 차이가 나지만 김기현 의원이 뭐 40% 넘어가는 게 리얼미터 딱 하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 35 정도 있는데 그럼 나경원 뭐 지지율표라든가 유승민, 황교안 등등을 모아보면 윤심표가 아니거든, 그 표는요. 그러면 나경원이 나오든 안 나오든 뭔가 보수 여권 지지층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좀 싫은 사람, 뭐 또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실망한 사람들이 안철수 의원한테 표를 던질 가능성이 있어서 저는 어부지리의 그 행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도사님, 그러면 물가로 가야 되겠습니까?
어부지리는 물가
뭐 강물이나 바닷물이나 뭐 이쪽으로 찾아가 봐야 될까요? 오늘 제가 좀 썰렁합니까, 정기남 교수님?
너무 어려워요. <laughs>
뭐 우리가 이제 뭐 그쪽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까 <laughs> 결정적으로 평론을 할 수 있는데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라고 하면 이제 좀 약간 멈칫해지는 거죠. 뭐 그런 좀 한계는 있어 보입니다.
사실은 그 말을 듣고 싶어서 이제 사실은 의뢰를 하는 건데 아무튼 뭐 그런 해답까지 제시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고 또 안 되면 안 된 대로 조심하는 거고 그렇게 하죠 뭐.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정기남 도사님이 보는 안철수 의원의 계묘년 정치 운세는 어떻습니까?
올해도 역시 안철수 의원은 이렇게 검은 먹구름이 그 안철수 의원 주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저는 안철수 의원은 여전히 힘든 한 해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계묘년이 될 걸로 보여지는데, 그러나 언뜻 언뜻 보이는, 앞서 우리 정국이 교수님 얘기하시는 것처럼 언뜻 언뜻 보이는 어부지리 운세가 있어요. 이걸 이제 어떻게 잘 이렇게 소위 내 것으로 만들 거냐, 지금 이 과정만 남아 있는 건데, 저는 그러려면 우선 안철수 의원이요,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에게 항상 있는 그 이미지가 뭐냐면, 자, 이번에 전당대회에서 또 안철수가 안 되면 또 탈당하나? 그래서 대선 삼수생입니다. 벌써 세 번을 대선을 떨어진 사람이에요. 근데 이것을 당원들의 마음으로부터 완전히 뺏어내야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바닥으로, 당원 속으로. 야, 이번에 안철수가 당대표가 안 되더라도 안철수 이제 완전히 우리 당 속에 리더로 자리 잡았구나 라는 평가를 얻는 게 안철수한테 저는 주어진 과제로 보여집니다.
예. 오늘 형국 들어갈 때 아주 상당히 좋아요. 예. 예. 우리 윤경호 도사님.
단일화를 이유로 또 사퇴할 것이다. 안철수라는 정치인은 지금까지 매번 제가 보기에는 막판에 이기는 편이 내 편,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이라는 명분으로 이유로 그래왔다라는 이미지 아니면 그래왔다라는 그 처신, 이걸 아마 유권자들로부터 지원하기 어려울 걸로 저는 보여요. 그러면 이번에는 뭐냐? 아마 김기현을 밀어주는 걸로 본인은 또 마지막에 꼬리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의외로 주변에 있어요. 그게 안철수라는 정치인에게 더 씌워진 아주 치명적인 한계고, 지금까지 보여온 행태가 계속 그래 왔고 이번에도 또 그걸 깨기는 어렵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박원석 도사님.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거의 안철수라는 정치인의 이제 마지막 승부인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본인의 아마 이 시야는 시계는 2027년 대선에 가 있을 겁니다. 근데 2023년에 승부에서 이기지 못하면 2027년에 대선의 기회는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결국 이제 올인해야 되는 거죠. 근데 앞서 이제 윤경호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또 뭐 철수한다. 그러면은 저는 뭐 2027년에 얘기할 것도 없이 끝나는 거라고 보고 결국 호랑이 굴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호랑이를 잡을 건가. 과거에 이제 YS가 그 3당 합당 해가지고 그 민자당을 만들었을 때 그때 이제 호랑이 굴에 들어가서 호랑이를 잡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YS한테는 60석이라는 본인의 이제 자산이 있었어요. 그리고 워낙에 이분이 건곤일척의 승부사기 때문에 그런 배포를 가지고 거기서 이제 뒤집어 엎을 수 있었지만 안철수 의원은 지금 그런 자산도 없고 그리고 뭐 그런 배포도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보여준 적도 없고 결국엔 어떻게 뭐 요행수를 바래야 되는 뭐 기존의 행보대로라면 그런 상황인데 그런 걸로는 절대 저는 호랑이 굴에서 호랑이 못 잡는다고 보고 결국에는 지금 뭐 협력업체 사장님 비슷한 지위로 이제 본사 사장이 되려고 하는 건데 근데 앞서 이제 여부질이 말씀하셨는데 기회는 있어요. 이 결선 투표라는 묘한 장치가 저는 안철수 의원한테 어쩌면 하나의 기회고 그리고 수도권에 많은 이제 그 국민의힘의 원외위원장들이 이 사람들 대체로 사실은 독립군이거든요. 그 겉으로는 다 윤석열 대통령 눈치 보면서 대세에 편승하고 있지만은 내심 내년에 본선 이대로 가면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특히 저 PK 연대, 텃밭 연대 저걸로 될까?
예.
이런 불안감들이 있어요. 저는 그걸 안철수 의원이 얼마나 잘 흡수하고 얼마나 이제 본인의 경쟁력을 외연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느냐 그에 따라서는 단지 어부지리가 아니고 이 기회를 이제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예. 제작진이 보낸 댓글입니다. 이번에도 만약에 철수한다면 이름 개명을 좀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런 의견 주셨고, 정군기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 진짜 도사 같은 포스가 난다고 그러네요. 보니까 그런 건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딱 이렇게 좀 왠지 말하면 진짜 <laughs> 그럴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또 의뢰가 들어온 사람들이 몇몇 있는데 관심 가는 사람이 여기가 좀 눈에 띄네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상당히 이제 우리가 앞날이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지금 하는 것 보면 정치하려고 마음을 딱 먹기는 먹은 것 같은데 언제쯤, 제가 이제 한동훈 장관이라면 뭐 이렇게 하겠죠. 박원석 도사님, 제가 정치를 하면 성공할 것 같습니까? 만약에 해야 된다면 언제쯤이나 한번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리고 하려면은 뭐를 준비하고 뭐를 조심해야 될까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도사님이 뭐 너는 안 돼, 뭐 이럴 수도 있고 가면 성공할 거야. 그리고 너는 대통령까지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봐, 뭐 이런다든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부적의 또 색깔도 달라지고 가격도 달라지고 그럴 거니까. 박원석 도사님부터 먼저 한동훈의 정치 운세 한번 짚어봐 주시죠.
저는 뭐 안돼 쪽에 걸겠습니다.
하지 마라.
왜냐하면 이게 이제 정권의 사실상 2인자 비슷한 위치에 있잖아요. 근데 진짜 2인자한테는 칼을 쥐어주지 않습니다. 꽃을 쥐어주고 많은 사람들한테 박수를 받게 해주고 그렇게 이제 정치적 존재감을 키워주지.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한동훈 장관한테 쥐어준 건 칼이에요. 그리고 그걸 휘둘러라. 그 사이에 많은 적을 만들게 되고 많은 이제 안티를 양산하게 될 거예요. 그건 정치하면 한편으로는 지지층이 호응하니까 그게 자산이 될 수 있지만 한편으로 그만큼 강렬한 이제 적들을 많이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 과거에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이 노태우라는 2인자를 키울 때 무슨 장관을 시켰죠?
내무장관이요.
내무장관 시키기도 하고 체육부 장관 시키고 올림픽 조직위원장 시켰잖아요.
예. 예.
누구하고도 척을 안 지는 자리고 박수 받는 자리고 칭찬받는 자리고 돋보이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처럼 저렇게 칼을 쥐어주고서 2인자를 만들겠다. 그게 윤석열 스타일인지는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정치 역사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2인자로 성공한 사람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한동훈 장관은 지금 자기 지위에 얼마나 만족하는지 모르겠는데 자칫하면 그냥 정권의 칼로로 다 끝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신데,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생각하기에 너는 내 후계자가 아니고 내 순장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그 속마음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부하로 생각하는 건 맞죠. 예, 오랜 부하였고.
본인도 뭐 내가 부하라고 생각하겠죠.
예,
예. 아무튼 좀 어렵다에 그러시는군요.
예, 저는.
윤경호 도사님은요.
저도 비슷합니다. <clears throat> 어렵다보다 저는 부처님 손바닥 위에 손오공 신세다. 또 찻잔 속에 태풍에 그칠 것이다. 뭐가 정치판에 뛰어드는 순간. 그러니까 이 정치판이라는 건 선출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출직은 정말 온갖 풍파를 다 헤쳐나가는 경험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동훈이라는 법무장관까지 온 한동훈이라는 이 주인공은 그냥 키워진 역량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
예. 아이고, 두 분 찾아왔더니 별로 도움이 안 됐네. 2분밖에 안 남았는데 1분씩 좀 점을 봐주십시오.
뭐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경기남 교수님.
저는 올해 운세는 한동훈 장관의 운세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총선 출마까지는 좀 거침없이 갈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시효가 1년에 불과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오래가는 시효는 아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년 4월 총선 출마까지는 거의 뭐 고속도로처럼 달려갈 것 같다. 그리고 넘버 2의 이미지를 잘 활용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 진입하는 순간 리더 한동훈, 뭐 소위 이른바 정치인 한동훈으로서는 평가가 아주 지금 박하기 때문에 올해 길게 끄는 그런 어떤 운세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정군기 도사님.
예, 저는 한동훈 장관을 내용과 이미지 면으로 좀 두 가지로 보는데요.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지금 윤석열 정부의 선봉대장으로 이재명하고 싸우는 건데 이 실적에 따라서 본인의 운명이 결정이 될 것 같고, 이미지적으로는 뭐 윤여준이나 김종인 같은 분이 정치인의 어법을 아직 구사하지 못하는 그런 공무원이다 이런 얘기도 했고, 이분이 이제 소년등과를 했는데 소년등과한 사람들의 그 항상 그 말로가 좋지 않았어요. 남이 장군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이렇게 좀 관심 있는 정치인들 그리고 정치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계묘년 정치 운세 살펴봤는데 우리 정치 10단 백운기의 시사1번지 애청자님들은 이 정치 운세를 통해서 올해 대한민국 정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미 감을 좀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백운기의 시사1번지 더욱 재미있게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감사합니다. 오늘 전 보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복채는 따로 보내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남은 명절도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백운기의 시사1번지 설 특집 방송으로 준비했습니다. 요즘 정치권의 가장 큰 화두 개헌 문제 가지고 토론해 보겠습니다. 내일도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